네, 안녕하십니까. 육각나라 맨땅티비입니다. 오늘 저희가 토요 맨땅 체험하러 토요일 날 오후에 이렇게 좀 모여서 맨땅 걷기를 했는데, 조금 전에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어, 앞에 계신 분들은 맨발로 걷는데 뒤에 계신 두 분은 신발을 신고 걸었거든요. 오늘 주제가 맨발로 맨땅을 걷는 그런 모임인데, 맨발로 걷는 분도 계시고 신발을 신고 걷는 분도 계셨어요. 신발을 신고 걸으면 이게 맨땅요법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두 분은 맨땅요법이 어, 맨땅요법을 하러 오셨는데 신발을 신고 걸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두 분을 모셔놓고 어, 이 신발을 신게 된 이유하고, 이 신발이 제가 듣기로는 맨땅 신발이라고 들었는데, 땅과 접지가 되는 신발이라고 들었는데, 그런 맨땅 등산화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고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날씨도 좀 따뜻하고 그래서 맨발로 걷기에 좋은 날씨인데, 선생님은 지금 좀 더워 보이는데 이렇게 맨 신발을 신고 지금 걸으셨거든. 맨땅 등산화를 신고 뭐 이렇게 신고 걸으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나도 맨발로 걷고 싶은데요.
네.
내가 당뇨가 좀 있어서 지금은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 아직도 뭐 마음을 놓을 단계는 아니고,
당뇨가. 네네. 음, 당뇨가 있으면은 왜 상처가 나고 그러면 뭐 피가 뭐 안 멎는다든가 뭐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바,
그런 분들은 진짜 맨발로 걸으면 좀 위험할 수 있겠죠.
예, 발의 안전을 위해서 그래도 다 나을 때까지는 신발을 신고 다니려고 그래요.
예. 네네. 네. 그러면 이 신발이 땅과 연결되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이게,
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음, 여기 전도성 있는 고무고요.
네.
이 안에 이제,
음, 여기 보이시나요? 가까이 와서 좀 찍어 주시겠어요?
자, 이 겉으로 보기에는 맨땅 등산화, 그냥 등산화인데 이 안에 보면 여기 좀 구멍이 뚫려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구멍을 뚫고 여기다가 어, 탄소 육각 구리가 되어 있고 탄, 그 육각 구리 밑에 구리가 들어있는 그 탄소 봉이 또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멍을 뚫어놓고 이 안에다가 땅과 접지가 되는 그런 장치를 좀 해놓은 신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맨땅 등산화라고 했어요. 그럼 이걸 신고 걸으면 우리 몸이 땅과 접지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연결이 되죠.
어, 그러면 맨발로 걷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오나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내가 차문 같은 거 만질 때 이거 신고 나서는 그래도 예, 겨울에도 이렇게 지지직 하는 게 덜한 거 보니까 뭔가 빠지긴 빠지는 것 같아요.
차 그 문고리, 쇠문고리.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보면은 이 양말을 신고 하면은 이 양말이 또 이게 전도성이 없잖아요.
아, <laughs> 근데 땀이 많이 나면 되긴 되는데 이거는 특수한 그 전도사가 들어가 있는 이, 맨, 이 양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맨땅 양말이라고.
어, 어.
요거 신으면 이게 이- 여기하고 연결이 돼서 저, 이- 몸에 이제 정전기 같은 게 다 빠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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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전기가 빠진다고요.
예, 예,
네. 그러면은 그 여름철에는 맨발로 이 신발을 신어도 땀이 많이 나고 좀 불쾌할 수 있는데 이런 전도성 있는 양말을 신고 신으면 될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도 그런 신발이 지금 그 땅과 연결되는 그런 맨땅 등산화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한번 좀 보여주시죠. 저 신발은 조금 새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 좀 연수가 된 것 같네요.
조금 오래됐습니다.
네, 오래 신으셨어요? 네, 요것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네, 요 안에도 역시 육각 구리봉이 들어있고 이 운동화 밑바닥에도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이 안에 좀 구리가 들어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내 몸이 요 육각 탄소봉을 통해서 땅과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몸에 있는 정전기가 빠져나가고 또 땅에 있는 자연전자, 음이온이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네. 어, 어, 선생님은 지금 맨발로 그냥 신으셨네?
예, 맨발로 신고요.
네. 양말 사실 돈이 없으신가?
일단 맨발로 걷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이제 산을 또 자주 다니다 보니까 이 신발을 신고 산에 올라가죠.
<laughs> 네. 네네네. 네. 네.
그게 맨발로 산을 다 오르기는 조금 발이 아프고 하니까 오래 걸으면은 그래서 이제 이 맨땅 등산화를 신고 주로 많이 다닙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 네. 그리고, 네. 네. 맨발로 그 걸으면서, 어, 맨발로 좀 많이 쳐다보세요. 사람들이. 쳐다보고 큰일 난다고 하기도 하고, 찔린다고 그러고 하고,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많죠.
유리, 유리나 가시에 찔린다고 그러고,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이런 맨땅 신발을 신고 맨땅요법이 되는 그런 효과를 누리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 신발을 신으면은 뭐 거의 맨땅 맨발로 걷는 거하고 유사한 효과가 나오니까 이런 신발을 신고 걷는 게 좋죠.
음, 음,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맨땅 요법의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 하면 우리 몸속에 흐르는 그 정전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혈관에 피가 흐르면서 마찰이 생깁니다. 그 마찰 때문에 정전기가 생겨요. 그거 아시죠?
그렇죠.
네. 그 마찰 때문에 생긴 정전기가 어떤 역할을 하냐 하면은 뭔가 붙게 만들어요. 그래서 혈관에 그 지방이 붙거나 혈액길이 붙거나 또 뇌신경 조직 세포에 지방들이 달라붙어요. 그래서 혈액순환도 원활하지가 않고 또 동맥경화라든가 당뇨병 이런 것들이 다 생기거든요. 그런 원인을 일으키는 정전기가 이 맨땅 신발을 통해서 빠져나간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새 중요한 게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좀 힘들어하시고 어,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다니시고 하는데 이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있는데 이 정전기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뭔가 붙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정전기가 많으면 코로나가 떠다니다가도 정전기 많은 사람한테 철커덕 달라붙습니다. 이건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마스크를 써서 이제 그게 못 달라붙게 하는 건데 우리가 이런 맨땅 신발, 땅과 접지가 되는 맨땅 신발을 신고 다니면 우리 몸속에 정전기가 땅으로 해소가 되기 때문에 달라붙게 하는 자석과 같은 역할을 없애줘요. 이 신발이. 그러면 코로나가 다니다가도 이 맨땅 신발 신고 다니는 사람보다 없는 사람, 이 신발 안 신고 다니는 정전기가 많은 사람한테 달라붙게 돼 있습니다. 그쵸? 자석과 자석이 아닌 거에 쇳가루 두면 쇳가루에 붙거든요. 자석이. 자석 쪽에 붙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맨땅 신발은 달라붙게 하는 성질을 우리가 제거하기 때문에 코로나도 그렇고 또 황사도 그렇고 미세먼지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달라붙는 걸 좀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이런 시기에 우리가 이 맨땅 신발을 신고 다니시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마스크보다 훨씬 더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 꼭 흙길이 아니더라도 어 우리가 다니는 인도, 보도블록이나 시멘트길에도 이 정전기는 빠져나가거든요. 이 신발을 신고 다니면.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할 때도 이 맨땅 신발을 신고 다니시면 정전기가 제거가 되기 때문에 코로나가 달라붙는 거를 좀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이 맨땅 신발은 굉장히 좋은 어떤 예방 수단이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맨땅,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신발을 맨땅 신발로 만들거나 육각나라에 들어오시면 맨땅 신발이 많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 사이트에 거기서 주문해서 받으셔서 신고 다니시면 코로나를 예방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토요 맨땅 체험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맨발로 걸어도 되고 또 자기 맨땅 신발 있으면 맨땅 신발 신고도 걸어도 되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토요일날 같이 참여를 하셔서 같이 우리 맨땅요법을 같이 좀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도 예방을 하고 우리 맨땅요법 하시는 분들은 여태까지 코로나에 뭐 확진이 됐거나 이런 경우가 한 번도 없어요.
어, 정말 그렇죠. 우리가 우리 멤버들이 수십 명이 되는데 대구에 계신 분들도 많아요. 우리 회원분들이 대구에 확진자가 엄청나게 많이 발생했잖아요. 근데 대구에서 우리 멤버들 중에 코로나가 확진됐다 이런 얘기는 한 번도 없어요. 그게 저는 이 맨땅요법의 효과, 맨땅 신발의 효과라고도 보거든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그런 수단이니까 여러분들 꼭 코로나가 걱정되시거나 코로나를 예방하실 분들은 저희 육각나라의 맨땅 신발을 구매해서 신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마스크도 열심히 쓰시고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이제 남은 시간에 열심히 또 맨땅을 하면서 건강도 챙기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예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하십시오. 네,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